가성비 김치냉장고 비교 10% 환급까지 LG와 삼성 비교. 어떤 김치냉장고가 좋을까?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LG전자의 디오스 김치톡톡 217리터 뚜껑식 2도어 김치냉장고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217L의 넉넉한 용량에 사이즈도 딱 적당해서 어디든 설치 가능. 최고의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안 해도 됨. 2023년 8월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이라 더 믿음직스럽네. 방문 설치 지원이라 설치 고민할 필요도 없고 깔끔한 디자인까지 완벽하니 바로 사야겠지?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성전자에서 김치플러스 김치냉장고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202리터의 대용량이라 김치며 반찬이며 다 들어가고도 남아. 뚜껑형이라 공간 활용도 좋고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없음. 높이는 923mm로 딱 적당하고 방문 설치까지 지원해줘서 편리함이 2배. 게다가 최신 모델이라 기능도 빵빵함. 김치 보관뿐 아니라 다양한 식재료 저장까지 가능한 완벽한 솔루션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성전자의 김치플러스 뚜껑형 김치냉장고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사이즈가 가로 925mm, 높이 973mm, 깊이 702mm로 공간 활용에 딱 좋고 용량 221리터라서 큰 김장도 거뜬함. 게다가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전기요금도 아낄 수 있음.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지원되니 설치 걱정도 안 해도 됨. 깔끔한 디자인은 기본이고 두 도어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해서 완전 개이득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